자, 오늘은 공룡이 되어서 멤버들을 괴롭힐 겁니다. 짜자잔! 얘네 요즘 괴롭힘 많이 당한다, 그죠? 근데 여러분들이 괴롭히는 걸 좋아하더라고요. 그럼 또 제가 예 하고 해야죠. 자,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고! 자, 얘들아 안녕.
안녕.
Hi.
오늘은 있잖아.
와, 또 저 설레는 말투 뭐지?
뭐죠?
<laughs>
<laughs> 너무 설렌다.
오늘은 공룡 세계에서 살아남기야.
Wow, dinosaur.
아니, 주변에 공룡이 없는데?
나는 지켜볼 테니까 한번 잘 살아보라고. 뭔 말인지 알겠지?
예, 예.
뭔 말인 줄 알았다.
그럼 일단 공룡부터 한번 찾아볼래?
아니, 난 주민마을 먼저 찾을 건데. 안녕.
주민마을에 가면 공룡이 있을지도 몰라.
있겠냐고.
오늘은 시키는 거 반대로 하는 거지.
에? 저 뭐야 방금?
아니, 놀랍게도 그냥 있는데? 공룡이 있긴 한데 이름을 모르겠어.
<laughs> 박치기 공룡인지도 몰라요. <laughs>
나, 나도 일단 피해야 할래.
일단 멤버들이
<laughs>
<laughs>
공룡을 보고 지금 열심히 파밍 중입니다. 어, 근데 사막에 있는 마을이라서 파밍을 할 게 별로 없거든요. <laughs>
야, 이거 밥이 없냐 왜?
음,
실례합니다.
이제 먹을 게 없음을 알아내고, 아, 당근을 캐고 있네요.
당근만 캐고 갈게요.
그러면은 이제 슬슬 멤버들을 괴롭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몰카예요. 자, 첫 번째 공룡은 공룡 중에서 가장 작은 공룡 콤프소그나투스입니다. 끼룩끼룩.
감자도 캐서 먹어야겠다. 이거 이 정도면. 어, 뭐, 뭐, 뭐.
성도 있어.
저, 야, 이 자식아!
<laughs> 멤버들의 아이템을 다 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내 밥이야!
<laughs>
야, 너 초식이야, 육식이야. 너, 너 뭐야? 어, 아, 하지마, 더 남아있지로. 아, 진짜 뭐냐고! 네 밥 찾아가!
멤버들의 먹을 음식을 다 부숴가서 먹어가자.
야! 너 나뭇잎이나 먹어, 이 자식아!
야! 다 부쉈다.
오, 진짜!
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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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내꺼.
내가! 내 거야!
자, 멤버들이 먹을 음식들을 전부 다 훔쳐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짜증나 졌다. 나는 피라미드나 갈란다.
나도 피라미드 가서 아이템이나 훔쳐 먹을란다.
가면은 좋은 템 있겠지.
<laughs>
나는 피라미드 가서 아이템 구해야지.
마침 아이님이 피라미드를 가네요.
여기를 먼저 깨면은, 어, 깜짝이야.
슛, 슛, 슛.
뭐야, 깜짝이야! 왜 비켜!
<laughs>
안 밟았다. 안 밟았다. 오! 황금사과! 오!
다 털어, 다 털어,
냠냠냠냠냠냠. 맛있다, 맛있다.
다 털어.
아니, 뭐야, 여기. 어? 얘 뭐?
<laughs> 다 털었다!
예? 에? 너 뭐야?
그럼 난 이제 간다! <laughs>
너 혼자 가면 어떡해!
아이템 다 털었다! 어? 올라오네? <laughs> 올라오네? 떨고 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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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.
어, 잠깐만!
잘못 밟았어! 야!
이야!
뭐야?
잘못
재밌다.
바본감?
밟았다고!
아, 첫 번째 콤프소그나투스 아이템을 훔치는 작은 공룡 너무 재밌었어요. 자, 그럼 잠깐만 멤버들을 또 감시하도록 하죠.
우와, 여자 여기다 주라기 시대야! 어, 나 이거 아는데 이거 그 목 긴, 목 긴, 목이 긴 기린 같은 그 공룡 있잖아.
오.
그 뭐지? 아무튼 목이 긴 공룡.
사람이면 사람 말을 해.
오, 앉았다, 앉았다, 앉았다.
그게 뭐야?
꼬리로 타고 올라가면 앉을 수. 어, 어, 어. 어 형제님, 나 공룡 똥꼬에 갇혔어.
아, 더러워.
<laughs>
난 가야겠다.
어?
곧 육식 공룡의 공격이 시작될 것 같다?
형제님, 그럼 나는 토끼처럼 토끼굴에 들어가 있을 테니 북극곰은 알아서 잘 생존하도록.
와, 자기만 내빼는 거 보소. 집을 지으라잖아, 집을.
아, 집.
아, 저 이기적인 본성 어디 안 가네.
자, 멤버들이 이제 집을 지을 생각인 것 같습니다.
이기적인 본성?
열심히 나무를 캐고 있어요. <laughs> 일단 집을 지을 때까지는 가만히 보고 있도록 하자고요.
그래도 아직까지는 초식 공룡밖에 없어가지고 살기가 편하잖아.
하지만 곧 육식 공룡들이 몰려오지.
하지만 육식 공룡을 우리가 잡아먹는다면 어떨 것 같지?
어? 반대로 우리가 세지면 되는 거 아니야?
맞지?
헤헤헤, 니네가 이길 수 있다고? 육식공룡을 어디 한번 보자. 다음 육식공룡은 랩터거든. <laughs>
일단은
감자 있으니까 이거 구워 먹어야겠다.
아, 맞네. 그거 구워 먹으면 더욱 맛있구나.
그렇지.
에? 에? 아, 뭐냐고!
야하. 뭐야 이거. 와! 왜 이렇게 아파?
어? 어, 무섭다!
거기서라!
와! 내 집이다! 야, 집! 우!
<laughs> 육식공룡이지롱!
어디 갔지? 갔다.
왜 이렇게 세?
가긴 어딜 가?
아, 아니 뒤에 봐봐.
와!
<laughs> 예!
현지야! 쪼요지!
여기서 낀 척하자. 끼어있는 척하자.
잡아줬어야지!
아니 집을 빨리 지어야지 그러니까.
이렇게. 그러면 분명 다시 나한테 오겠지?
잠깐만, 얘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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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우와!
일로와!
감히 나를 괴롭혀! 랩터는 말이야, 무리 생활을 하지! <laughs> 랩터 군단이다! <laughs>
뭐, 번개가 치는데요?
뭔 소리야? 오, 아이님
응.
끼야!
나와봐.
야!
어, 일단 도망쳐! 도망쳐!
<laughs>
아, 도망쳐!
여자야!
잠깐만, 물로, 물로 도망가, 물로 도망가. 어, 물까지 따라오잖아.
<laughs>
아!
<laughs> 랩터는 때려 공격하지. 아이님, 집을 막는다고 못 들어갈 거다.
오, 오, 저, 저 말고 아이님 노리세요.
아, 못 들어가네!
<laughs>
그러면은 한자 떨어져 있는 현재님을 노리면 되잖아.
어, 간다! 현재님 쪽으로 간다!
내 쪽으로 온다고?
<laughs>
<laughs>
뛰어, 뛰어! 얘 왜 이렇게 빨라, 얘!
랩터잖아, 현재야!
현재님, 그것도 운명인 거야.
빠른 이유가 있지!
와, 여전히 좋겠다. 둥글게 둥글게. 자, 두 명!
아, 여기 문 열었어요. 여기로 들어가세요. 여기 뚫어드릴게요.
둥글게 둥글게.
<laughs> 빨리 들어.
둥글게 둥글게.
<laughs> 못 뚫잖아!
<laughs>
자, 랩터는 그럼 여기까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육식공룡에 이어서 이제 조금 순하게 가볼까요? 이번엔 초식공룡입니다. 바로 트리케라톱스. <laughs> 자, 그럼 초식공룡 트리케라톱스 출발! 얘들아, 초식공룡 트리케라톱스야. 어, 안녕 트리케라톱스 친구들아.
어, 뭐야, 트리케라톱스다!
<laughs>
나 유일하게 아는 공룡 중 하나인데, 저거?
와.
오지마!
우와, 여제님! 어.
우리 가족들을 보호해야 돼.
저, 저는 호박이에요.
일단 우리 생존이 더 급하단다.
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에, 에.
저, 저 놀고 먹고만 하고 있고. 에이.
현재님, 네모네모 트리케라톱스 사이에 뭔가 이상한 녀석이다!
<laughs> 뭔가 이상해? 뭔가 이상해?
아니요, 네모네모 호박이라고요!
집으로 들어와!
여제님!
집으로 들어와!
집으로 들어가?
집으로 들어가, 집으로 들어가!
오호!
이 자식아! 집으로 들어!
<laughs> 어,
선생님, 알려주세요!
그렇단 말이지. 그럼 집이랑 통째로 밀어버리도록 하지. 간다.
어떻게 됐어?
하나, 둘, 셋!
나가볼까?
예?
안돼!
<laughs>
예?
우리 집!
야!
아니, 집이 구리니까 이런 거 아니야.
뭐라 그랬어? 그럼 너가 지어봐 한번 그러면.
자, 멤버들이 힘들게 만든 집을 부숴버렸습니다. <laughs> 이게 바로 트리케라톱스죠.
에이, 저기 엔피씨 말고 있는데 절로 이사 갈까?
어, 그래, 그거 괜찮다. 남의 집이 더 맛있어 보이는 법.
어? 다른 데로 간다고? 그러면은 바로 기세를 이어서 쫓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, 원래 그 집 마음에 안 들었어.
그러니까 너무 못 만들었어. 누가 만들었는지 그 참.
예?
그래, 얘들아?
근데 큰 공룡들이 오는 거, 우와! <laughs> 저기 뒤에!
얘들아!
우와!
그러면은 공룡 중에 공룡
우와, 저거 뭐야?
우와!
기가노토사우루스다! <laughs>
호호호호호.
얘들아!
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
숨어.
뭐야 저거?
기가노토사우루스야!
티라노사우루스야?
오.
기가노토사우루스다! <laughs>
하지만 주변에 먹을 고기가 없어서 못 크지롱.
그래? 그렇다면
아이님 건물 다 부술 것 같은데? 어.
어?
딱 한 칸 차이로 다 부서졌다.
어? 야! 나 어떡, 나 어떻게 내려가라고?
아니 밑에 다 부서지고 있어.
우와, 더 커, 커졌다. 더 커졌다. 어떻게?
자, 저 위에 있구나.
어, 난 일단 튀어야겠다.
안 내려와? 안 내려와? 어, 현재야!
현재님이 더 맛있어.
현재야! <laughs>
야호!
현재야, 어딨어?
너 어디 간지 모르겠지?
공!
멍청한 공룡 녀석.
기가노토사우루스다!
내 어디 갔는지 모르겠지.
공! 공!
현재님, 현재님!
공!
우와!
자, 일로 와라! <laughs> 현재야, 기가노토사우루스가 여기 있단다! <laughs> 어디 갔나? 어디 갔나 우리 현재?
현재님 빨리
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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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어, 저기 있네! <laughs>
우와, 나도다. 우후!
자!
발 구른다.
일로 와라!
우와!
죽었어?
어디 간지 모르겠지? 어디 간지 모르겠지?
자! <laughs>
Mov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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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청한 공룡 무빙 무빙.
님 무섭다.
멍청한 공룡? 멍청한 공룡? <laughs>
아하!
선생님이 죽었어.
다 여기 어딘가에 숨어 있겠지 지금.
우리가 다 죽였어, 버섯소야. 괜찮은 것 같지? 우리는 괜찮... 뭐? <laughs> 안 괜찮은 것
<laughs>
<laughs>
같아!
너 못 죽을 것 같은데?
안 괜찮아!
어머,
자, 그럼 기가노토사우루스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지. 완전히 마을이 초토화가 됐잖아. <laughs>
선생님, 이제 바다로 가면 우리 못 쫓아오겠지?
아마도 못 쫓아올 것 같은데?
그래, 바다는 안전하겠지.
이 육지를 버리자.
에헤, 바다로 가면 안전할 것 같으냐 이놈들. <laughs> 그렇다면 내가 본때를 보여주지. 다음 공룡은 모사사우루스다!
어?
지
현재야, 바다도 못 살 것 같다!
이리리리리리리리리 떼레레.
모사사우루스다!
와! 우리 바뀐다!
<laughs> 이야!
와!
어, 아이님 저기 있네! 나 모사사우루스가 아이님을 잡아줄게. 슈!
뭐야? 바다도 은근히 살만한 것 같은데? 이제 갔겠지?
갔겠냐?
응?
야. 아, <laughs> 야, 잘 먹겠습니다! 야! 야미! 야, 범고래가 막 다쳤어.
<laughs> 모사사우루스의 승리입니다. 아니, 너무 커서 보이지도 않아요 이거. 자, 여러분 일로 오세요.
예, 왜요?
안녕, 안녕하세요.
예?
와, 됐다 크네요.
오늘 내 공룡 몰래카메라 대성공.
예?
입 벌리고 있어봐. 쓰레기 좀 던질게.
아, 쓰레기 왜 여기다 버려?
아이, 잘 먹는다.
악어새다, 악어새!
어, 꼭꼭 씹어 먹어.
자, 저번에 파충류 몰카에 이어서 이번엔 공룡 몰카를 했는데 오늘 만났던 공룡 중에 뭐가 제일 무서웠죠?
그래, 많이 많이 먹으려.
지금 이거요.
저, 이거요.
아, 이게 제일
<laughs>
<laughs> 아, 예.
무서워요?
아, 진짜 보트 타고 있을 때, 입안에 들어갔을 때 그 느낌이
이게 어. 어, 제일 무서운데 이게?
자, 그러면은 오늘 공룡 몰카 대성공이고요.
너무 무섭다.
여러분들의 반응이 좋다면 또 다음에 다른 몰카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요!
<laughs> 그럼 여러분들 안녕!
이제 그만해! 안돼!
이것도 보실래요?